아, 내가 근데 그거였구나.
이런 공구칠 레이스. 워터원 거 내가 마지막으로 돌릴게. 마저 돌릴게.
나 내 쪽으로 와줘, 제발! 내 쪽으로. 당신에게 케어의 기회를 박탈하겠습니다.
브금 바꾸자고요? 아니, 브금 때문에 못한 건 아니고 방금 저 우산이 너무 애매하게 저기 처음에 잘 깔아가지고 어쩔 수 없었다.
그래, 원래 그래서 깝톡티에 약하잖아요, 주술사가.
그렇지.
주술 하나도 없을 때 뭐 메롱이 있다 상태.
그럼 무조건 맞고 들어가는겨. 알면서 당했잖아요 하는데 플래시 알면서 안 당할 수가 있나? 근데 플래시 걸 지감으로
그냥 지감으로 안 갔으면 됐습니다. 그러면은 플래시인 걸 알고, 아, 플래시 곧 도니까 그냥 반대로 가자.
점점 멀어지고 있긴 했었습니다. 지감 쪽에서. 예, 저 위로 좀 가고 있었는데 내가 까일 문제였어 방금?
야래 야래다. 에?
내가 까일 문제였냐고. 화가왕 탐사원 무희 주술사 이거 내가 까일 문제였냐고.
뭐요? 뭐요?
왜 아무도 구출 안 해줬어요?
난 갔어요. 나 가서 그 지하 그거에서 서펀도 안 당했는데 아무도 출발 안 해서 늦게 출발하는 게
왜 늦게 출발했어요? 뒤오면 먼저 와야지.
듀오라고 먼저 가? 니 이제 딱 봐라.
예?
너 이제 딱 봐.
아, 미안합니다. 저는 갈 생각 없어요.
<laughs> 그래요.
<laughs> 네, 저, 저는 갈 생각 없어요.
돌핑구가 제일 구출 안 가는 사람이에요.
<laughs>
제일 구출 안 가는 사람이 나한테 지금. 으
저희한테 이제 구출캐란 없습니다. 저 용병 이제 조합 무조건 안 챙김. 음, 난 주술사 할 거야.
응, 그거 맞지 맞지.
나 A장 갈 거야. 혼자 A장 가서 고수 될 거야.
아, 근데 나 세밀인가 지금?
그만 싸우시고 승리 오천 원억이요.
맞나?
가장 오천 원 너무 좋아.
기억! 어, 위에 있네 누가? 소라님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위에 나임. 지하 감옥 여기 있었어요?
못 봤어요.
나 한번 봐줄까? 나도 여기 올라오면서 못 봤는데. 아, 여기다.
거기야? 오케이.
에.
근데 어차피 딴 사람이 쫓겨.
개공이가 쫓기는데요. 너무 안 좋고.
에이, 그러게요.
A휘장 갈 때 전 아마 몇 살일지. 그것보다 제 오인격 서비스 종료할 때 전 몇 살일지가 더 빠를 것 같은데요?
어, 미가 거미라니.
어, 야, 뭐야. 슈퍼포텐 이렇게 받아줬어.
그럼 뭐 가만히 서 있어야 반다지는 건가 저거는?
<laughs> 그러게.
아니, 가만히 서 있어야 갈 수 있는 건가?
야, 무슨 마법진이야, 뭐야. <laughs> 대기시간 온, 대기시간 온.
핑구는 쓰레기야. 뭘 저딴 식으로 받았어?
나 분명 벽에 비볐거든요? 근데 왜 저렇게 받아줬지? 야, 근데 호수마을 거미는 더럽게 무서운데.
아, 해안가네. 아, 해안가야 게다가. 헤헤.
이거 워터니 가야 되겠는데, 어쩔 수 없이? 초반에는?
어, 텔 타고 나한테 왔어요.
그러면 계속 가야겠네요. 어쩔 수 없이. 예, 그대로 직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좋아요.
거미쪽 피하고 디아고
플래시를 스펠 안 썼, 아, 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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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, 맞다, 맞다.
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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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, 텔 썼다니까요?
어, 형, 잠깐, 잠깐, 정신 좀 차리고.
무빙 자식아. 아, 내가 근데 그거였구나.
이런 공구칠 레이스.
워터원 거 내가 마지막으로 어? 돌릴게. 마저 돌릴게.
나 내 쪽으로 와줘, 제발! 내 쪽으로. 당신에게 케어의 기회를 박탈하겠습니다. 하지만은 나도 죽으면 안 되는데 여기서?
죽냐?
안 죽지 이 사람아.
하나 어디 돌리고 있는지 혹시 보심? 내가 워터원 거 돌렸다니까?
어 그래?
응.
어 미안, 못 들음. 아 사실 듣기가 싫었던 건가?
아, 그런 거 같기도 하고. 내가 여기 바이킹 쪽 돌릴 테니까 스존 하나 남았습니다. 거기만 돌려주시면 됨.
오케이, 스존으로 감. 또또또또로 또로또또또. 아 거미 상대 이렇게나 쉬운데 말이죠, 그죠?
그자 그자 그자. 개공이도 그렇게 쉬워요?
그건 모름.
샤머님이 아마 통로에서 잘 해놨겠지? 설계를?
그래야겠.
죽었다.
구출가 돌피고 케어해!
나 주술 연계인데요?
백숙 먹고 싶다. 아이!
그 동생의 말을 궁금해한 죄.
너무나 궁금증 유발한 죄. 거미총? 안 쓰는 줄 알았는데 쓰네 이제? 아 이거 슈퍼포탈 타고 가야 되는데 이거? 가겠다. 어? 제발요!
야, 거기서 때려줘?
뭐야 나 이거 방향이. 아, 예. 야, 열받아. 아니 어디가 앞뒤야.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야.
앞뒤가 똑같 전화번호 일오칠칠 일오칠칠 앞뒤가 똑같아요.
구출하종.
이거 미리 가야 되는 게 거미가 여기 올 시간을 줘버리면 샤먼이 위험해진다.
아, 탐성 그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요? 제대로 안 봤지 너. 아까 얼마나 잘 구했는데 내가.
끝! 거미총.
거미총 맞으면 진짜 엉두에 수친 거 아시죠?
아이 자식아 맞겠습니까 도대체.
아이! 아이 믿고 있었지.
휴. 거미총 맞아라 워터원. 에이 맞겠습니까 맞겠습니까.
암장이만이래요?
예, 거미줄 없애주고. 음료음료.
저한테 오세요 갑자기. 터뜨려!
야 근데 거미줄 되게 해체하는 거 느려졌다. 너무 많이 느려졌는데?
네. 오케이, 일단은 거리 계속 벌어, 벌어지고. 와, 겁나 빨라 근데.
거의 옥수수 밭으로 가는겨?
아니?
어, 나 옥수수 밭으로.
배 쪽에 혹시 그게 있을까? 없네요 근데.
십일자에 있어요.
개구가?
예.
떨어지세요!
해안가에 있어요 사실. 어디 있게? 지통 어디 있게?
아, 여기, 여기로 가면 안 되겠다.
제가 방금 십일자 지나가고 있는데요. 십일자랑 이거 십일자 뒤쪽 라인은 없습니다. 아시겠죠? 예, 그러면 그쪽 세 군데에 있다는 사실.
알겠습니다.
해안가 쪽일 것 같음 아무래도.
그래요, 그래요. 저쪽으로 가봐야겠네? 저 있다!
바로 밑이야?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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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나 조금, 나 거의 다 와가. 아무래도 한
거의 다의 기준이 뭐야?
사, 사 초 있다가 사, 삼, 이, 나간다, 나간다, 일,
어, 나가. 캐리. 탐사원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 나와. 이렇게 하는 건 맞는데요. 나이스. 아, 승리 오천 원. 워터원이 따냅니다. 오, 저기 계시네. 오 초 뒤에 죽는다. 오,
사,
삼, 이, 일, 영.
이, 잘하는 걸로, 잘하는 걸로.
내가 잘 아는 걸로. 잠깐만. 아, 여기 의자 있는데 코앞에? 아이, 젠장스. 이거 막 욱합니까요? 어? 구할걸. 미, 미치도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.
지수다, 지수다, 지수다. 워터니 가야 될 듯?
오케이.
훗! 훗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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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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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, 따, 이, 또, 떼, 또, 또로도, 또, 띠, 따, 또, 떼, 또, 따, 또, 네이스.
설마 저기 T존 아니죠? 내 눈에는 T존인데? 어, 몇 퍼예요?
몰라요. 두드려 맞고 있어가지고 안 차요, 저. 포기하십시오, 저는.
나 봤나 혹시? 못 봤다, 못 봤다, 못 봤다.
교정! 띠! 따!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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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떼, 또로도, 또, 띠, 따, 네이스.
오케이, 나이스. 돌핑구 어그로 나이스.
음.
봤구나, 나. 살려.